렌미인 김용 대표입니다. 지난번 국산차 SUV 견적 특집 반응이 꽤 괜찮아가지고 수입차 SUV 견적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국산 SUV 견적 특집에 비해 이제 애로사항이 있다면 수입차의 경우 할인율이 딜러사마다 제각각 다르다는 점, 그리고 월별로 다르다는 점, 금융사별로 조건도 다르다는 점. 그래서 이번 수입 SUV 견적 특집의 경우는 정확하게 이 가격이다 라기보다는 대략 이 정도 가격이구나 정도로 편하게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입차 한두 차종 프로모션 영상에는 천 원 단위까지 정확한 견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이번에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가 너무 많습니다. 전화 오셔가지고 왜 영상 가격이랑 틀려요? 막 따지고 드시면 저 상처받을 겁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약정, 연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초기 비용이 없을 시 운용리스 견적입니다. 차량가액 표기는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이고요. 영업수수료는 영 퍼센트 견적입니다.
먼저 아우디입니다. 큐 파이브 가솔린 콰트로는 팔십사만 이천오백 원, 프리미엄은 구십만 오천팔백 원, 큐 세븐 디젤 콰트로는 백십만 이천구백사십사 원, 콰트로 프리미엄은 백십팔만 오천육백오십오 원, 오십 콰트로 프리미엄 백삼십이만 삼백육십일 원, 큐 팔 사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백이십칠만 삼천구백이십 원, 오십 콰트로 프리미엄은 백사십사만 사천육백이십사 원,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은 백사십팔만 이천삼백 원. 다음으로는 볼보입니다. 엑스씨 사십 모멘텀은 육십육만 오천사백삼십육 원, 알디자인은 칠십만 이천사백팔십사 원, 인스크립션은 칠십삼만 구백팔십이 원, 엑스씨 육십입니다. 모멘텀은 팔십육만 팔백 원, 인스크립션은 구십사만 구천오백구십 원, 비식스 인스크립션은 백육천 이백팔십 원, 티팔 알 디자인입니다. 백일만 구천육십 원, 인스크립션은 백십구만 사천백칠십 원, 엑스씨 구십 모멘텀은 백이십만 칠천구백이십 원, 인스크립션은 백삼십오만 천 원, 티팔 알 디자인은 백칠십구만 오천오백오십 원, 인스크립션은 백육십오만 이천백십 원. 폭스바겐 티록입니다. 스타일은 오십만 이백 원, 프리미엄은 오십사만 오천구백 원, 프레스티지는 오십오만 구천삼백 원. 티구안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십육만 삼천 원, 프레스티지는 오십구만 이천 원, 사륜 프리미엄입니다. 오십칠만 오천삼백 원. 포드 링컨입니다. 익스플로러 어, 리미티드는 팔십사만 사백 원, 익스플로러 터보 삼 점 영 플래티넘은 구십육만 칠천칠백 원, 삼 점 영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백오만 구천육백팔십사 원, 익스페디션 플래티넘은 백이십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비엠더블유 엑스원 이십 아이 X라인입니다. 육십만 팔천백 원, M스포츠는 육십사만 구천 원, 십팔 디 M스포츠는 육십사만 삼천팔백 원, 엑스투 이십 아이 에스이입니다. 육십삼만 오백오십삼 원, 이십 아이 에디션 M매쉬는 육십구만 오천삼백사십 원, 십팔 디 에스이는 육십삼만 오천구백일 원, 같은 차량 M매쉬로는 육십육만 육천팔백칠십일 원입니다. 엑스파이브 사십 아이 X라인은 백삼십이만 삼천육십이 원, X라인 칠 인승은 백삼십사만 팔천칠백육십오 원, M스포츠는 백사십삼만 팔백삼십사 원, 사오이 X라인은 백삼십팔만 육천육백 원, M스포츠는 백오십이만 칠천삼백 원, 엠오십 아이는 이백사만 이천칠백 원, 삼십 디 X라인은 백이십오만 칠백 원, X라인 칠 인승은 백이십사만 육천구백 원, M스포츠는 백삼십일만 천칠백 원, M 컴퍼티션은 이백삼십삼만 육백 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엑스 세븐 사십 아이 M스포츠 백팔십일만 사천삼 원, 디피이 육 인승 백칠십이만 칠천칠백육십구 원, 칠 인승은 백칠십만 천백오십일 원, 엠오십 아이는 이백이십칠만 이천백이십 원, 사십 디 M스포츠는 백칠십구만 오천삼백 원, 디피이 육 인승은 백칠십일만 칠천삼백 원, 칠 인승은 백육십구만 천이백 원. 캐딜락입니다. 엑스티 파이브 프리미엄 럭셔리 구십구만 육천백십 원, 가솔린 삼 점 육 스포츠는 백십일만 천팔백 원, 엑스티 식스 스포츠는 백이십칠만 이천백 원. 포르쉐입니다. 마칸 가솔린 이 점 영 칠천오백이십만 원 기준으로 백만 팔백삼십 원, 가솔린 삼 점 영 지티에스는 백삼십삼만 사천팔백팔십삼 원. 벤츠입니다. 지 육십삼 에이엠지는 이백팔십이만 구천사백이십이 원, 지 육십삼 에디션은 삼백십구만 삼천오백이 원, 삼 점 영 지 사백 디는 이백칠만 오천백팔십구 원, 지엘에이 이이공입니다. 육십이만 오천삼백팔십일 원, 지엘에이 이오공 포매틱은 칠십일만 육천백팔십칠 원, 에이엠지는 백만 구백사 원, 지엘비 이이공 육십육만 천구백 원, 포매틱은 칠십사만 사천이백이십 원, 칠 인승은 칠십사만 삼천삼백육십오 원, 에이엠지는 팔십오만 팔천육백삼십 원, 디젤 이 점 영 이백 디는 육십이만 사천이백칠십일 원, 지엘비 가솔린 이 점 영 이오공 포매틱은 칠십삼만 천백칠십오 원, 지엘씨입니다. 포매틱은 백이십팔만 팔천이백사십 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구십일만 이천삼백삼십삼 원, 쿠페는 구십팔만 팔천육백오십일 원, 쿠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구십육만 구백오십오 원, 지엘씨 사십삼 에이엠지 백이십일만 이천육백육십칠 원, 지엘씨 사십삼 에이엠지 쿠페 백이십육만 이천팔백삼십육 원, 지엘씨 육십삼 에스 포매틱 쿠페 백육십삼만 이천칠백칠십칠 원, 디젤 이 점 영 이이공 디 포매틱은 팔십이만 사백이십이 원, 지엘씨 이이공 디 포매틱 쿠페는 팔십칠만 구천이백칠십이 원, 지엘이 사오공 포매틱 백사십오만 팔천이백삼십오 원, 에이엠지 백팔십칠만 오백칠십이 원, 에이엠지 쿠페 백구십삼만 육천육백 원, 지엘이 육십삼 에스 포매틱 쿠페 이백사십팔만 오천사백 원, 지엘이 삼백 디 포매틱 백이십일만 구천백칠십칠 원, 지엘이 사백 디 포매틱 쿠페 백사십칠만 사천삼백사십삼 원, 지엘이 삼오공 이 포매틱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백사십일만 삼천육백육십오 원, 지엘이 삼오공 이 포매틱 쿠페 백사십팔만 구천이백 원, 지엘에스 오팔공 포매틱 이백이십육만 이천육백십 원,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삼백육십일만 오천삼백 원, 지엘에스 사백 디 포매틱 백팔십사만 오천이백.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이 이상의 차는 솔직히 그냥 전시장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떻게 저 좀 고생한 것 같나요? 반응이 좋으면 다음 편은 국산차 모든 견적 가겠습니다. 이건 아닌가? 아닙니다. 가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렌미인 한 줄평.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차가 없어요.